여러분, 재미나요? 네. 안 추워요? 괜찮아요? 다행이네요.
저희도 사실 춥긴 하지만 이 열정이 더 뜨겁기 때문에 저희가 지금 이 자리, 이 무대에 계속 서 있는 거라고 생각하고요.
상현이 형 지금 흘리고 있는 게 뭐죠?
네.
지금 흘리고 있는 게 뭐죠?
이거는 보통 땀이라고 알고 계신데 저는 이걸 열정이라고 생각해요.
네, 일단 오늘 이렇게 저희 무대 이렇게 같이 즐겨주셔서 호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다음 주 토요일 이제 저희 콘서트가 있고 또 17일 날은 저희 새로운 앨범이 나오거든요.
네.
네, 많이 들어봐 주시고 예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페스티벌 함께 걷자 인천 페스타 많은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고요. 저희 다음 곡이 뭐죠, 용국 씨?
네, 이번 다음 곡은 마지막 곡인데 아쉽지만 Say My Name 불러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저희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Just be joyful! 감사합니다.
Let's get it!